이 두 사람이 좀 사주가 바뀐 것 같아요. 그 말하는 이유는 여자는 조금은 확 튀는 사주고 사주도 높고 튀는 사주고, 그 반면에 남자는 그냥 반듯한 사주, 좀 무탈한 사주, 어, 이런 사주거든요. 뭐 성향은 뭐 모르겠지만, 근데 두 사람 궁합 괜찮습니다. 어, 괜찮아요. 다 좋아요. 뭐 결혼해도 뭐 괜찮을 만큼의 그런 궁합은 나오는데 합의도 들고, 다만 이 여성분은 봤을 때는 가정을 가지는 게 보이진 않습니다. 제가 이렇게 가정에 가지는 걸 보이지 않는다는 건 대부분 이런 사람들이 점을 젊었을 때 보면 야, 너 결혼 늦게 해라, 늦게 해라, 늦... 우리 솔직히 뭐 무당이 늦게 해라는 말은 없어요. 야, 너 언제부터는 결혼할 수 있을 거야, 그렇게 딱 집어주는 건데, 늦게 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때는 어 모르겠어요. 조금 직설적으로 표현하면 야, 너 홍기문이 안 보이니까 하지 마라, 이렇게 딱 찍어서도 얘기하지만, 이제 늦게라는 말은 그냥 뭐 젊은 친구 보고, 젊은 친구 뭐 이십이 년 사주가 이십 대 삼십 대 전부한테 야, 너 결혼하면 안 돼, 뭐.